코인러시 사건 이후 벨벳은 머스탱의 명령으로 메이드 포유 스쿼드에 배정되었습니다. 스쿼드의 멤버들에게 메이드 업무와 여러 지식을 배운 벨벳은 첫 근무지로 메이드 카페의 이벤트 지점인 방주 지점에 출근하였습니다. 첫날부터 벨벳은 같이 식사해주기, 연락처 알려주기 등 다른 메이드들이 하지 않은 과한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결과 손님들의 관심은 모두 벨벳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메이드 카페를 방문하여 이 상황을 알게 된 지휘관은 벨벳에게 과한 서비스를 하지 말라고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날 밤 지휘관은 휴대폰을 두고 온 사실을 깨닫고 다시 메이드 카페로 향하였습니다. 메이드 카페에 들어가자 벨벳이 수상한 남자를 제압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였습니다. 벨벳은 이 남자가 자신을 조사하기 위해 여러 장치를 설치하던 중이라 제압했다고 말하였습니다. 지휘관이 왜 설치를 했는지 묻자 벨벳은 자신이 머스탱의 과거를 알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이라고 답하였습니다. 또한 벨벳은 낮 동안 과한 서비스를 했던 이유가 자신을 노리고 접근한 사람들의 시선을 모두 자신에게 집중시키기 위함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벨벳은 자신과 관련된 일은 자신에게 맡기라는 말을 하고 메이드 카페를 나갔습니다. 다음날 벨벳은 근무를 이어가며 위험한 사람들을 몰래 처리하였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지휘관은 혼자 무리하지 말고 다른 메이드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조언하였습니다. 벨벳은 거부감을 느꼈으나 지휘관의 말을 믿고 다른 메이드들에게 사정을 설명하였습니다. 벨벳의 이야기를 들은 메이드들은 벨벳을 믿고 도와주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이후 벨벳은 자신을 노리던 사람들이 과거 자신이 속했던 스쿼드 쉐이드를 아는 사람들이며 메이드 카페를 새로운 거점으로 오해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코코아는 대응작전을 제안하였습니다. 다음날 메이드들은 메이드 일을 하며 정보 수집을 방해하는 작전을 하였습니다. 만약 방해로 끝나지 않은 인물들은 벨벳이 직접 처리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과거 코인러시 사건에서 벨벳에게 납치되었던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 남자는 부하들을 시켜 메이드 카페를 점거하고 벨벳이 나오라고 외쳤습니다. 벨벳이 나타나자 남자는 벨벳의 과거를 말하며 동업을 제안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벨벳이 제안을 거절하자 남자는 벨벳의 과거 악행을 메이드들에게 폭로하였습니다. 메이드들이 지휘관에게 사실 여부를 묻자 지휘관은 사실이지만 벨벳을 믿는다고 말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메이드들은 그 말을 믿겠다 답하였습니다. 예상했던 계획이 틀어지자 남자는 부하들을 시켜 무력으로 메이드 카페를 제압하려 하였으나 코코아가 메이드 카페 손님 중 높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 상태였습니다.
자신의 뒷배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등장하자 남자는 포기하고 도망쳤습니다. 다음날 메이드 카페는 다시 평온을 되찾고 정상 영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휴게실에서 쉬던 중 벨벳은 코코아에게 자신 말고 다른 사람이 비밀요원 제안은 따르지 말라고 조심스럽게 경고하였습니다. 잠시 뒤 코코아가 나가고 지휘관은 그 이유를 묻자 벨벳은 자신 같은 여자애가 더 늘어날 필요는 없지 않냐고 답하였습니다.